대한민국 예능계에 초대형 폭풍이 몰아치고 있다. 국민 트로트 황태자 박서진이 출연하는 KBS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 일명 살림남이 단 0.4%라는 미미한 시청률 하락에도 불구하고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다. 과연 이 0.4% 하락은 단순한 시청률 조정일까? 아니면 살림남 왕좌를 뒤흔들어 놓을 거대한 위기의 전조인가? 아니면 전혀 다른 상상을 초월하는 비밀 전략의 일환인가? 이번 글에서는 박서진 효과와 제작진의 치밀한 전략 변화에 숨겨진 충격적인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본다. 일반 시청자들은 0.4%면 그냥 소폭 하락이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방송가에서는 이 수치가 폭풍 전야라고 보고 있다. 직전 회차 6.1%에서 5.7%로 떨어진 이 0.4%의 차이는 단순한 통계 변동이 아니다. 바로 국민 가수 박서진의 분량과 에피소드 구성 변화에 따른 대중의 반응 폭풍이다. 팬들은 분노와 아쉬움을 표출하며 박서진 분량이 왜 이렇게 줄었냐 라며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뜨거운 논쟁을 벌이고 있다. 그러나 방송 관계자들은 이것이야말로 전략적 실험이라고 단언하며 이 숫자 뒤에 숨겨진 놀라운 진실을 암시한다. 이례적으로 이번 방송에서는 박서진이 주인공 역할에서 잠시 물러나 다른 출연자 지상렬 부부의 리마인드 웨딩 축가 등 보조 역할에 머물렀다. 겉으로 보기엔 그의 존재감이 줄어든 듯 보였지만 놀랍게도 시청률은 대폭 하락하지 않았다. 방송가 내부에서는 이를 박서진 없는 박서진 효과 실험이라 부르며 충격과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 최강 엔진 박서진이 직접 등장하지 않아도 그의 이름과 존재감만으로 프로그램 전체가 단단히 받쳐지고 시청자들의 시선을 잡아끌었다는 것이다. 이는 마치 초대형 제트 엔진을 가진 비행기가 엔진 하나가 멈춰도 다른 엔진과 균형을 맞춰 비행을 계속하는 기적과 같다. 만약 박서진의 이름값과 팬덤이 없었다면 시청률은 1에서 2% 대폭 폭락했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이 실험의 성공은 살림남 제작진과 박서진 본인에게 그야말로 폭풍 같은 긍정 신호다. 살림남 제작진은 이번 변화를 두고 김치 숙성에 비유하며 설명한다. 잘 익은 김치가 신김치로 변모하면서 또 다른 깊은 맛을 내듯 살림남도 이번 시청률 변화가 단순한 하락이 아닌 새로운 콘텐츠 확장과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을 위한 숙성 과정이라는 것이다. 이는 기존 박서진 박효정 남매 케미에만 의존하던 공식에서 벗어나 지상렬 부부 등 다양한 출연진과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며 다채롭고 풍성한 이야기를 풀어내겠다는 전략적 대변혁을 의미한다. 게다가 동시간대 인기 드라마가 9.5%라는 폭발적 시청률을 기록한 환경 속에서 살림남이 5.7%를 지켜낸 점은 더욱 의미심장하다. 거대한 항공모함 옆을 항해하는 구축함 같은 힘겨운 경쟁 속에서도 꿋꿋이 항로를 지킨 살림남의 저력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박서진의 바쁜 스케줄은 도저히 살림남 중심 출연을 지속하기 힘든 상황이다. 신곡 발표 준비, 전국 투어, 각종 예능 출연과 한일가왕전 등 굵직한 일정이 줄줄이 이어지기 때문이다. 제작진은 이러한 현실을 감안, 박서진의 부담을 덜어주면서도 프로그램의 재미와 활력을 유지할 서브 스토리 중심 편성을 선택했다. 이는 박서진과 제작진 모두에게 윈윈 전략으로 박서진은 휴식과 자기관리를 병행하며 국민 가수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제작진은 다양한 출연자 조합과 신선한 콘텐츠로 프로그램의 장기적 발전을 도모하는 일석이조 효과를 누리고 있다. 물론 팬들 사이에서는 시청률 7에서 8%는 되어야 진짜 성공이라며 높은 기대를 내비치는 목소리도 적지 않다. 그러나 살림남의 이번 시도는 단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이라는 진한 메시지를 전하는 동시에 박서진의 인간미와 프로다운 면모를 엿볼 수 있었던 에피소드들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다. 숫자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성장하는 프로그램과 아티스트를 응원하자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 가운데 살림남은 박서진과 제작진이 함께 만들어갈 새롭고 감동적인 이야기들로 앞으로 더욱 뜨거운 반향을 일으킬 준비를 마쳤다. 단 0.4%라는 얼핏 사소해 보이는 시청률 하락 뒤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박서진 효과와 전략적 실험이 숨어 있었다. 제작진과 국민 가수 박서진이 치밀하게 계획하고 실행한 이 변화는 살림남의 미래를 한 단계 도약시키는 폭발적 동력으로 작용할 것이다. 앞으로도 시청률 숫자 너머의 진짜 이야기에 주목하며 대한민국 예능계의 신화를 써내려갈 살림남과 박서진의 행보를 뜨겁게 지켜보자. 이것이 바로 살림남 시청률 0.4% 하락의 진실이자 국민 가수 박서진과 제작진이 보여주는 무서운 시너지의 시작이다. 또한 대한민국 음악계의 전설이 탄생하고 있다. 국민 트로트 가수 박서진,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한마디로 음악계의 재앙이자 무대를 폭발시키는 폭풍이다. 그의 목소리는 하늘을 뚫고 우주까지 닿을 듯한 강렬함과 감성을 겸비해 듣는 이들의 심장을 사정없이 두드린다. 박서진의 노래를 한 번이라도 들어본 사람은 모두 그 마성에 빠져 헤어나올 수 없다. 이것은 단순한 팬심이 아니다. 그는 이미 음악계의 게임 체인저로서 차세대 국민 가수 자리를 굳건히 다지고 있다. 박서진의 음색은 천부적인 재능이자 수십 년간 이어져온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혁명을 의미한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래된 전설 속에서 깨어난 용처럼 거칠고도 매혹적이다. 고음 처리에서 보여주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감성 표현은 듣는 이를 숨막히게 만든다. 많은 평론가들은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에 살아있는 신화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는다.
그의 한마디, 한음은 음악 팬뿐 아니라 대중문화 전반에 걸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다. 그가 품고 있는 꿈과 야망 역시 어마어마하다. 단순히 트로트의 왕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그는 K-팝과 해외 시장까지 석권하려는 불타는 의지를 내비친다. 이미 일본, 중국 등 아시아 전역에서 그의 이름이 울려 퍼지고 있으며 현지 팬들의 열광적인 지지를 받고 있다. 박서진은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굳건한 신념으로 무장해 매일같이 치열한 연습과 무대 준비에 매진하고 있다. 그가 앞으로 펼칠 국제적인 행보는 한국 음악 산업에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올 것이 분명하다. 박서진의 영향력은 단순히 음악 차트를 넘어서 문화 전반을 뒤흔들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하나의 거대한 문화 이벤트다. 팬들은 그의 콘서트를 기다리며 인생을 바꾸는 경험을 한다고 말한다. 젊은 세대는 물론 중장년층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은 그가 가진 대중적 힘을 상징한다. 박서진 현상은 단순한 스타 파워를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계의 판도를 새롭게 쓰고 있는 거대한 물결이다. 그는 또한 음악 이상의 존재로 평가받는다. 박서진이 전달하는 메시지는 희망과 열정, 가족과 사랑이라는 보편적 가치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다. 그의 가사는 때로는 눈물을 쏟게 만들고 때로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희망의 불꽃을 심어준다. 팬들은 박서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삶의 동반자로 여기며 그의 음악에서 위로와 힘을 얻는다. 이런 점에서 박서진은 시대가 요구하는 문화적 아이콘이다. 하지만 그의 화려한 무대 뒤에는 끊임없는 노력과 희생이 숨어있다. 박서진은 하루에도 수십 시간씩 목 관리와 발성 연습에 매달리고 공연과 방송 스케줄로 인해 육체적 한계에 도전하고 있다. 그는 목소리는 나의 생명이다. 최고의 무대를 위해서는 어떤 고통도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한다. 이 같은 불굴의 정신과 끝없는 자기관리야말로 그가 정상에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다. 박서진의 미래는 그야말로 무한한 가능성으로 가득 차 있다. 그의 이름은 앞으로도 K-팝, 트로트, 그리고 글로벌 음악씬에서 계속해서 반짝일 것이다. 그가 꿈꾸는 세계 무대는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니다. 이미 그는 수많은 기록을 깨고 한국 대중음악계의 새로운 전설을 쓸 준비를 마쳤다. 박서진이라는 이름은 곧 음악혁명 그 자체이며 그는 모두가 인정하는 차세대 국민 가수임을 세상에 각인시키고 있다. 이처럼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시대를 뛰어넘는 음악의 전사이자 끝없는 열정과 꿈을 안고 나아가는 진정한 문화 아이콘이다. 그의 노래 한 곡, 무대 한 장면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를 뒤흔드는 불꽃 같은 존재다. 앞으로도 박서진의 행보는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대한 파도처럼 계속될 것이다. 국민 가수 박서진, 그의 이름은 곧 역사다.